어, 내공의 힘의 요 문제 먼저 풀고 팔 번까지만 먼저 풀고 합시다. 자, 음, 얘가 X 원자와 Y 원자로 이루어진 화합물의 화학식량으로 옳은 거 비율을 보는 겁니다. 이게 지-, 질량 같다 이런 얘기죠, 그쵸? 예, 이게 십인 애가 네 개가 있고 뭐 X의 원자량을 그냥 X라고 할게요. small x라고 할까? 여기에 세 개가 있는데 질량이 똑같다. 그러면 얘는 이제 십육이겠죠, 십육. 예. 그 다음에 X가 십육이야. 십육인 애가 두 개가 있고 Y인 애랑 똑같다. 어? 그럼 Y는 원자량이 삼십이네. 얘가 이제 십육인 애가 두 개가 있고, 예. Y가 하나가 있는 거잖아. 예. 육십사가 되겠죠. 예. 근데 얘가 이런 애가 이제 이산화 황이에요. 삼십이가 황이거든요, 사실. 예. 그래서 얘가 이산화 황입니다, 얘가. 그래서 실제로 문제 낼 때는 원래 있는 분자 가지고 내게 돼 있어요. 예. 그게 좀 중요해요, 사실 진짜로. 아, 저게 이산화 황이구나 이렇게 좀 눈치채 주는 게 좋고요. 예. 요것도 그러니까 이런 애 이런 애가 있는데, 예. 이게 실제 값이라는 거야. 어. 뭐 실제적인 값이 아니어도 뭐 별 문제는 없는데 아무튼 문제를 낼 때는 항상 실제적인 애로 냅니다. 예. 그것 좀 알고 있으셔야 되고, 얘는 이제 원래대로 하자면 얘 원자량을 A라고 하고 얘 원자량을 B라고 해요. 그쵸? 어. 그래서 A 더하기 B가 삼십이다 이 소리고, 이에이 더하기 B가 사십사다 이거야. 그래서 이제 요렇게 풀어요, 원래는. 그쵸? 이게 빼가지고 A는 십사고, 어, B는 십육이다. 그러면은 이거의 분자량을 물어봤잖아요. A, B 투. 문제 풀 때는 원래 이렇게 하죠. 십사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이 해서 삼십이에다 십사 더하니까 예, 사십육이 되겠네요. 예, 분자량은. 이렇게 푸는 거 맞는데, 이 십사인 애가 원래 질소고 십육인 애가 산소잖아. 이게 엔오고 얘가 엔투오야. 요런 애가 실제 있어요. 산화 이질소 뭐 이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엔오투죠. 엔오투. 예, 엔오투라고 하는 애가 있어요. 엔오투는 이제 이산화질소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는 진짜로 그냥 보면은 얘가 엔오다 이렇게 낌새를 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삼십이면. 예, 삼십이면 이게 엔오다. 어. 아까 사십사 나오는 게 씨오투 있었잖아요. 씨오투. 씨오투가 사십사가 다 되거든요. 근데 엔투오도 사십사입니다. 예. 이게 사십사면은 아, 얘가 엔투오구나 이렇게 이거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풀어야지 훨씬 더 빨리 풉니다, 진짜로. 음. 그래서 일단 계산은 저렇게 하는 거고요. 예. 원자량을 정하는데 임의의 두 가지 기준에 따른 에이치 원이라고 쓴 거, 이건 질량수죠. H에 A, 이게 왜냐면 중수소도 있기 때문에, 예. 뭐 이런 중수소도 있죠. 예, 삼중수소 이런 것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일부러 써놓는 거고, 이거는 음, 예. 원자량을 정하는 기준을 십이라고 하, 얘를 기준을 십이로 하잖아요. 그럼 실제로 에이치 원의 원자량이 일 점 영영팔이야. 일이 아니고. 일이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예전에는 이렇게 했어요. 수소를 기준으로 했어요. 수소를 기준으로 하면은 일이라고 정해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달라요. 근데 이러, 이거는 왜 이렇게 되냐면 진짜 달라서 그런 거고, 일단은 예, 진짜, 진짜로 달라서 그런 거고, 원자량을 십이로 정해놓으면은 탄소 십이는 십이 점 영영영이야. 어, 그거랑 비교해 보면은 얘가 일 점 영영팔 그램이에요. 그럼 이렇게 정해놓으면은, 얘를 정해놓으면 이게 탄소가 달라져. 사실 탄소가 탄소가 십이가 안 돼요. 수소를 기준으로 하면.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되는 거냐면은 그 핵에, 핵에 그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가, 그러니까 탄소 같은 경우에 양성자가 여섯 개가 들어가고요. 나머지 중성자가 여섯 개가 들어가요. 탄소 십이는. 얘를 뭉치는데 에너지가 필요해, 사실. 핵에너지가. 그래서 핵에너지를 질량을 핵에너지로 전환을 시켜놔요. 질량이 핵에너지로 바뀌면서 질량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로는 이게 탄소 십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 얘가 가지고 있는 질량이 이 입자 하나하나, 양성자 하나하나, 중성자 하나하나, 전자 하나하나 이런 애들의 질량을 다 더한 것보다 좀 줄어들어 있어요. 이게 십이라는 숫자가. 그래서 이거를 분리를 시켜 놓으면은 이제 얘는 양성자 하나에 전자 하나잖아요. 예. 양성자 하나에 전자 하나. 물론 전자는 되게 조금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그래서 여기에는 핵에너지가 어, 그러니까 일단은 핵 내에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가 적어요. 그러니까 질량이 더 증가를 합니다. 복잡하죠. 아무튼 그런 의미, 그런 것 때문에 십이에 비해서, 탄소 십이에 비해서 수소 일이 다 이제 육분의 일씩 있거든요. 양성, 아니, 육분, 중성자는 육분의 일이 아니네요. 그 이거 중수소랑 비교하면 육분의 일씩 있는데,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십이분의 일이 되지는 않아요. 예, 실제로는. 음, 그렇다라는 거야. 그래서 탄소 십이 원자의 실제 질량은 누구를 기준으로 하건 그거는 사실 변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몇 그램이다 이거는. 예. 실제 질량은 변하는 게 아니에요. 예. 탄소, 아, 수소 일로만 구성된 얘의 분자량, 이게 분자량이라고 하는 건 변해요. 분자량이나 원자량 이런 건 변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거는 상대적인 질량비이기 때문에 기준이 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얘랑 얘로만 되어 있는 구성된 이게 질량이죠, 질량. 예, 십육 그램 안에 들어있는 분자의 개수, 이것도 변하는 건 아니에요. 예. 십육 그램 안에 포함되어 있는 분자 수, 이거 변하는 게 아닙니다. 어. 이거는 실질적인 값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변하는 거는 상대적인 값들은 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상대적인 값들은 변하는 거고, 실질적으로 십육 그램이 진짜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입자 수에는, 어, 기준을 뭘 정하실 건 상관없습니다. 예, 이게 삼 번이 답이고요. 이런 것도 내신 문제로는 나올 수 있어요. 뭐 수능에 뭐 이런 게, 수능은 이십 문제만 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짜잘한 거는 안 내거든요. 예. 짜잘한 거는 그냥 뭐 내지는 않는데, 물-, 물론 이제 그 저기에 나오긴 하지. 뭐 좀 쉬운 문제로 나올 수는 있지. 예. 쉬운 문제로 나올 수는 있어요. 예. 영도씨 일 기압에서 입자수가 가장 많은 것은, 자, 요 이제 이 문제에서만 좀 심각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원자량이 얘가 왜 일 점 공공팔이냐, 이게 일이 아니냐, 이거는 요 문제에서만 그냥 고민하시는 거고, 보통은 그냥 십이, 십육으로 하면 돼. 사실 이게 십육이 정확하게는 아니라는 거지. 어? 십오 점 구구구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거 저런 문제 이외에서는 그냥 삼십이 그램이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십이 그램, 분자량이 삼십이잖아 얘가. 어, 그럼 삼십이 그램에 포함된 분자 수는 분자 수로 물어봤지만 일단 몰수라고, 몰수로 보면 되죠. 그 일 몰이 있는 게 일 몰. 어. 이십이 점 사 리터 안에는 일 몰의 그 입, 그 분자가 들어있는데 수소 원자를 물어봤기 때문에 사 몰이 되겠죠. 일 몰에 들어있는 이온 수는 일, 일 몰당 두 개씩이니까 이 몰이 되겠죠. 이산화탄소가 사십사입니다. 근데 요거는 분자수는 일 몰인데 원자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곱하기 삼 해줘야 되죠. 그쵸? 원자수랑 이온수냐 이런 거 다 파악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일 몰이지, 일 몰. 분자 일 몰에 들어있는 원자수. 원자수니까 두 배 해주셔야 되죠. 그래서 가장 많은 거 이 번 고르면 되고, 이 번. 자, 그 다음에 영도씨 일 기압에서 이제 자료이다. 예. 분자량이 사십사인 애가, 얘가 뭐 이산화탄소긴 할 텐데, 부피가 오 점 육 리터 있다. 그러면 이십이 점 사의 사분의 일이죠. 일 몰이면 사십사 그램인데 사분의 일 몰이기 때문에 십일 그램이죠. 그쵸? 그 다음에 이거는 이십이 점 사면은 그 일 몰인데 십일 점 이니까 영 점 오 몰이죠. 영 점 오 몰일 때 팔이야. 그러면은 일 몰일 때는 십육이 되겠죠.
얘가 육십사 그램 있으면 일 몰인데 육 점 사 그램 있으니까 영 점 일 몰이고 부피는 이 점 이사 리터가 되겠죠. 이, 이거는 빨리빨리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 아이고, 숫자를 다시 줄였, 뭐죠? 아, 분자량. 아, 분자량은 A가 B보다 크다. 아니고요. 분자수는 B가 A보다 C보다 많다. B가 C보다 많네요. 얘는 이제 영 점 오 몰이니까 얘는 영 점 일 몰이고, 밀도가 가장 큰 기체는 분자량을 비교하시면 됩니다. 분자량을. C지, C. 밀도가 가장 큰 건 C입니다. 네, 답 이 번이고요. 자, 부피비가 써져 있지만 밀도, 어, 몰수비로 인식을 하셔야 돼요. 몰수비. 몰수비. 몰비는 일 대 이다. 이게 맞고. 분자수, 몰수비가 분자수비 맞고. 원자수비는 그거 두 배, 얘는 두 배 해주시고, 얘는 한, 한 분자에 두 개니까, 요거는 다섯 개잖아, 다섯 개. 이, 오, 십이네. 아무튼 일 대 오는 맞고요. 질량비는 일 대 이인데 얘가 얼마예요? 삼십이고 얘는 십육이잖아요. 십육. 원자량이 십, 아, 분자량이 십육이잖아요. 그렇죠? 같네요. 질량비가 같아. 이해 가시나? 일 곱하기 삼십이 대 음, 이 곱하기 십육. 밀도비는 분자량비입니다. 분자량비. 밀도비는 분자량비. 기체 밀도라는 게 이십 리터 있나 십 리터 있나 뭐 영 점 오 리터 있나 똑같은 거예요. 밀도는. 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기 때문에 부피가 줄어들면 질량도 같이 줄어들어가지고 밀도비는 뭐 십 리터의 밀도나 이거 일 리터의 밀도나 똑같은 거예요. 어. 어? 밀도 농도랑 비슷한 거지. 하여튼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부피가 십 리터 있건 이십 리터 있건 분자량비가 되는 겁니다. 분자량비가. 사 번 답이고요. 표는 원소 A와 B로 이루어진 분자 가와 나의 자료이다. 분자량이 삼십이고 사십육이네. 아까 삼십인 애가 엔오고 얘가 엔오투야.
엔오투입니다. 근데 이거를 음, 알고 풀면은 더 확실히 푸는 거고요. 원래는 그냥 이거를 정하고 풀어야 돼. 원자량이 A가 B보다 크다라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얘가 A, B인 거죠. 그 다음에 얘가 두 가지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얘가 어? 에이 투 비 또는 에이 비 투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실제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생각해서 풀어야 되는 거죠. 어. 근데 간단하면은 이 정도는 그래도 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A가 B보다 크다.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삼십이고, 그러니까 이 에이 더하기 B가 사십육일 대로 한번 풀고, 어? A 더하기 B가 삼십인데 이거 했더니 만약에 이 조건이 안 맞아. 풀 수는 있겠죠. 예, 풀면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 A가 십육이고 B는 십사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예. 아래에서 위를 빼면 A는 십육이고, 그쵸? 근데 A가 B보다 크다. 이 조건 맞지? 그럼 이거는 첫 번째 얘가 맞는 거지. 그쵸? 어. 근데 내가 잘못해가지고 A, E, B 얘가 사십육이다. 이렇게 만약에 한다. 이렇게. 예. 그럼 B가 십육이 나와야 되고 A가 십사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조건이 안 맞죠. 얘 때문에. 얘가 안 된다 이건데, 그렇게 푸는 건데, 어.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게 되는 게 맞죠. 에이 투 비가 되는 게 맞습니다. 얘가. 어. 얘가 아니라. 그럼 이제 쓸 땐 이제 A는 아무튼 산소였던 거고요. 예, B는 질소였던 거지. 예. 나를 구성하는 원자수 비는 A가 B보다 많다. 맞죠? 일 그램당 A의 원자수는 나가 가보다 크다라고 돼 있는데, 요게 어, 일단은 일 그램당 분자수로 바꿔야 돼. 어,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인데 질량이 일인 거예요. 응? 그래서 일 그램당 분자수 비는 가와 나에서 삼십분의 일 대 사십육분의 일이지. 원래는, 그쵸? 그러면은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바꾸면 되기 때문에 어, 뭐 이십삼 대 십오라고 쓰면 되긴 하네요. 그쵸? 음. 그런데 요거는 분자수비를 쓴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이거는. 예, 분자수비. 근데 원자수는 가는 이원자 분자고 A, A네요. A만 물어봤네. 그럼 A만 물어봤으니까 가는 이대로 끝이고 나는 에이투죠. 어, 요게 두 배야, 두 배. 그래서 나가 더 큰 게 맞죠. 음, 이해가시나? 그죠? 분자수비는 분자량분의 일이고 역수관계에 있는 거고 반, 아, 반비례 관계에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원자수는 구성 원자수를 곱해야지. 요거는 하나고 이니까 이렇게 곱해주시고, 자, 일 그램의 기체 일, 어, 일 기압에서 부피는 분자량이 작은 애가 더 많이 있는 거고 많이 있는 애가 부피가 큰 거지. 어? 분자량이 작은 애가 더 많이 있는 거죠. 이 관계가 몰수, 몰수랑 부피는 비례관계고, 분자량이 작으면 일 그램이 되는데 더 많이 있어야지 일 그램이 되겠죠. 그래서 분자량이 작은 애가 더 많이 있는 거고 많이 있는 애가 부피가 큰 거지. 아보가드로 법칙이 있으니까 몰수랑 부피랑 비례관계니까. 자, 그래서 답은 오 번 고르셔야 되고요. 네.